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니, 나랑 게임한 사람들은 맨날 정지가 먹어있어. 내가 이상한 거 아니면 내가 이상한 사람들만 만나는 거야. 정글 복원 좀 하겠습니다. 예? 와, 야, 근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야, 미드 네 명 유절 준다고? 아, 이 렙이 딱 안 되네. 아, 굉장히 애매한데요? 지금 너무 맛없게 해가지고 초반에. 아, 안 되죠. 나는 비스킷 들고 왔는걸. 오. 오, 다 잡았다. 야, 뭐임? 아, 이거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죽어라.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아우, 나이스. 깔끔하게 죽였네요. 어, 이거 먹고 가자.
당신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나는 비스킷인걸. <laughs> 아니, 비스킷 진짜 개맛있는데요? 아, 공쓰기 좀 아까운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조져. 아무거나 조져, 아무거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나 이제 노만하긴 해.
전장. 당신은 전설적입니다. 당신은 전설적.
못 살죠. 뺍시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에반데? 제발 이겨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반데?
적을 처치.
아, 호응이 안 됐네.
포탑 방해 소멸됩니다.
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은 전설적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제압 더블
아니, 설마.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먹자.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방템을 가긴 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녹으면 안 돼가지고. 만두 갑시다. 와, 나이스.
처치했습니다.
어, 큰데 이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솔직히 말하면 이 빌드는 약간 운영을 좀 잘해야 되긴 해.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방추 맞았으면은 Q궁큐 박으면 되는데.
전쟁
다음! 어디 있니 카이사야.
당신의 전설
어떻게 살려고? <laughs>
적을 처 적을 처
와, 카이사 피 다는 거 봐.
더블 킬.
아, 그래. 나 안 죽는다고 란두인이어서.
마무리.
야, 이걸 캐리하네, 근데. 야, 이, <laughs> 야, 이십육 킬이요? 나피로 이십육 킬 하기 진짜 쉽지 않은데? 그것도 사, 상대 금화 상대로? 야, 어, 그만 때려, 그만 때려. 진짜, 저 카시가 짜증나는 게, 이속이 빨라요, 이속이. 저 녀석 신발도 안 샀는데 이속이 빨라. 나도 가는 중이긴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또 세거든요, 내가. 어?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칼날비 돌면 내가 이길 것 같은데? 근데? 아, 그치. 다 예상하고 있었다고, 나는. <laughs> 근데 진짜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해줘도 솔킬은 못할 것 같긴 함. 저 솔킬 어떻게 따냐?
당신은 학살 중입니다.
아, 같이 맞춰야 돼.
처치했습니다.
여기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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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열심히 지금 피했다. <laughs> 아, 여기 와도요. 형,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블리츠 크랭크 혼자서 먹고 갔어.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나피리는 강약 약강이 정말 중요해. 일단 영 킬 이 대 영, 영 킬 이 대 영어씩 카시오페아는 나에게 강자기 때문에 절대 싸움을 걸지 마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트리플
아! 여기 있나 설마? 비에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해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뭐 아트록스 있지 않았어 여기? 나 기분 탓인가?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나 센데? 이게 진짜 이게 개사기라니까. 하나가 된 영혼이 진짜 개꿀템 같음. 나피리한테 개꿀템임. 이 용을 안 가도 되게 해주는 굉장한 꿀템.
당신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피읍보소 뺍시다. 도와주러 왔어! 아니 이거 집 빨리 가는 것도 진짜 개사기 같은 건데 이거 후반 가면. <laughs> 캐리.
소환사 한 명의 게임.
야, 저 게임 굴리는 속도가 아, 말도 안, 안 된다니까 이게.